어떻게 잠을 잘까요? 원작 야브우치 마사유키, 추천 이귀윤 박사, 한림출판사. 다람쥐는 어떻게 잠을 잘까요? 둥글게 말고 잠을 잔대요. 박쥐는 어떻게 잠을 잘까요? 거꾸로 매달려서 잠을 잔대요. 홍학은 어떻게 잠을 잘까요? 한쪽 다리를 들고서 잠을 잔대요. 해달은 어떻게 잠을 잘까요? 물 위에 누워서 잠을 잔대요. 늑대는 어떻게 잠을 잘까요? 비스듬히 엎드려서 잠을 잔대요. 표범은 어떻게 잠을 잘까요? 나무 위에 엎드려서 잠을 잔대요. 낙타는 어떻게 잠을 잘까요? 똑바로 엎드려서 잠을 잔대요. 기린은 어떻게 잠을 잘까요? 꼿꼿이 앉은 채로 잠을 잔대요.